오늘의 컨텐츠, 모바일배그 기본 키배치로 일 등하기. <laughs> 버튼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눌려, 씨. 오늘의 게스트로 후아유님 모셨습니다.
아, 저희 둘이요?
네. <laughs> 혼자서는 좀 멘탈 걱정이 좀 돼가지고, 좀 이왕이면 멘탈 깨지더라도 좀 같이 깨지면은
아, 알겠습니다. 아, 아, 아주 진짜 기배치가 아주 그냥 아씨, 너 진짜 노답.
약간 이 초심 찾기 컨텐츠거든요.
초심을 찾아요?
예.
야, 씨, 이걸로 초심을 찾아버리네. 야, 이건 그냥 이제 으로 돌아가 보자 약간 이 느낌 아닌가요?
대린이.
고수는 장비 탓을 하지 않듯이.
미쳐 미안해, 저는 <laughs> 고수는 장비 탓을 안 하는데 고수가 주먹도 없으면 어떻게 싸워요?
예. <laughs>
이걸로 사 핑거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니, 아니.
사 핑거.
이걸로 사 핑거를 한다고요?
핑거, 아, 예, 가능합니다.
<laughs> 뭔,
이게 앉기 무빙은 안 되는데 조준이랑 기울이긴 할 수 있어요. 오케이, 된다. 쏘면서 조준 가능.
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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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Where's enemy, where's enemy.
개돌, 개돌. 개돌. <laughs> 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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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어, 어, 버튼, 아니 버튼이 너무 코딱지화해서 안 들려.
<laughs> 아니, 이걸로 예전 어떻게 했었노? 어, 저기 있다, 저기다. 어, 준비됐죠, 준비됐죠?
뭐, 뭐, 어, 뭐 있었어요? 어, 예, 근데 준비됐긴 했는데 죽고 싶진 않은데.
예. 오, 오, 나이스. 오, 오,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아하하하하하.
어, 좀 하시네요.
연막 깔아. 아, 말했잖아요. 이거 근본 누구? It's me.
아, 근본이면은 좀 멀리 있는 것도 빨리 딱 반속으로 잡아주는 멋있는 그런 거 안 되나요?
네. 저는 저만 살면 돼요.
예. 네?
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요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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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미.
Marked a location.
어, 멀리서. 오, 이걸 우지로 잡았네.
오. He is 도도. 어미, 어미 사람.
호야님 믿을게요. 가라, 고기방패. 아! <laughs>
도도님, 내가 해봤거든요.
예. 네.
자, 이거는 미래가 없어요.
예.
분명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? 굳이 욕설을 섞어주자면 이제 정도?
망했다.
사운드, 사운드.
어, 갈게요.
Enemy, enemy.
오, 오, 씨.
보셨어요?
아, 여기 사람 개 많아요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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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뭐야, 씨.
아하.
여기, 저기.
사람 대린이다.
이다.
<laughs> 아!
어때요? Drop shot, drop shot, drop shot. 보였죠? 보였죠? Drop shot. 하하하하.
네? 아, 뭐 했었어요?
아, drop shot 했었어요. 한번.
아,
다 죽었는데? 조졌다.
뭐야 이게. <laughs> 아, 이번 초보자가 많네.
우리 수준에 딱 맞게 해줬네. 휴. 이게 딱 저희 수준이에요, 진짜로.
PUBG가 이걸. 저도 이제 좀 적응이 된 것 같거든요.
저는 일도 안 됐어요, 죄송한데. 아, 저는 빠르시네요.
아, 적응 한 영 점 일 퍼센트 조금 올라간 것 같아서.
아, 노, 어, 사람.
가라, 고개만 패. 오, 나이스.
아니, 철,
뭐야 얘네들.
별거 없군. PUBG가 일을 잘했네. 제 수준을 알고.
<laughs>
이걸 게임하시는 분들은 상 줘야 돼요, 상. 이핑거 한다고 그 까불거리시는 거는 안 좋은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
지금 전국에 있는 모든 이핑거들 디스하는 건가요?
이핑거는 솔직히 말해서, 아, 근본이 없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잡으러 갑시다. 보여줘, 보여줘.
오!
안 죽어, 안 죽어. 걱정 마. No problem, no problem.
No problem? 오, 나이스!
이겨내.
또 있어.
다 잡아버렸어. 딱대.
오, 나이스.
이겨내.
오, 잘하는데요?
근본.
근데 못하겠다면서 다 잡네.
와, 야, 말했죠? 근본이라고.
기본 키배치 근본이다. 아니, 이핑거로 잘하는 사람 있다고? <gasps> 뿌숑빠숑?
그런데 좀 한계치가 있어요, 아무래도. 빼꼼샷 일단 힘들고요.
아니요, 후야님은 할 수 있어요. 이핑거의 정점이 돼보는 게 어때요?
하, 그럴 바에 사 핑거 정점이 더. 어디 있냐, 이씨.
아, 잠깐만.
What are you doing?
<laughs> 아니, 아니, 그 내리기 버튼을 눌러버려가지고 시야 보다가.
도도? 아, 히스 바보. 좀 운전. 어, 저기 사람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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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에따비스 마인.
아, 씨. 한 대도 안 맞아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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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나이스. 아니, 이게 안 죽어?
투다, 투다, 투다. 아, 한 마리 더 있다.
기절 기절. 옥상 기절. 할만해 할만해.
하나 기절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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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두 기절, 두 기절, 두 기절.
아씨, 실수 엎드렸다.
당황하지 않고 딱 하나 더 들어주고 바로 파풀해줘.
오! 아니, 내가 지금 <laughs> 기본 키배치로 구 킬을 하고 있어.
코리안
오, 나이스.
오.
아씨, 점프. 어, 저기 집.
여기 이제 차가 있습니다.
맞아, 투핑거.
봐줬다 진짜.
투핑거로 반동제어가 <laughs> 너무 안 되는데?
보답 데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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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nice, nice! 오!
이네. 남은 생존수는 단 세 명. 과연 나부터 또 후아유는 치킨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? 이겨내!
저기 있었구나. 오! 오! 이걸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안기무빙 조졌어. 보였어요?
아니, 이게 안 맞는다고? 오, 나이스! <laughs> 아니, 이걸 진짜로 치킨 뜯어버렸네.
님
기본 키배치로 해본 소감이 어떻죠? 이렇게.
이제 뭐 굳이 말해주자면 이제 노다.
<laughs> 진짜 추억이다. 모베는 이때가 전성기가 아닌가. 와, 와, 진짜 이쁘긴 이쁘다. 이거 괜찮지 않아요? 오! 그래, 이거지. 솔로는 무조건 에스알이지.